안녕하십니까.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싸이매쓰입니다. 자, 이 그래프 질문 하나 주셨는데, 아, 지금 현 상태에서 여기 지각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맨틀이고요. 그 다음에 외핵이고 내핵인데, 이 그래프에서 가장 중요한 건, 아, 지진파의 속도 변화가 나타나는데, 이 그래프는 조금, 어, 해석이 좀 조금 애매한 부분이 좀 있어요. 이걸 정확하게 그리면 여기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한번 이렇게 나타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갔다가 뚝 떨어지고, 그 다음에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그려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한 번에 변화가 나타나야 됩니다. 왜냐, 여기에 뭐가 있냐면 모면이라는 게 있어요. 지진파의 속도에, 아, 지진파의 속도의 차이가 크게 나타나는 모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각, 여기는 맨틀, 여기는 외핵, 여기는 내핵, 이렇게 가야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뚝 떨어져요. 자, 봐요. P파는 고체나 액체나 기체나 모두 통과합니다. 모두 통과. 그리고, 어, S파는 액체, 에, 고체만 통과해요. 고체만. 고체만 통과. 아, 오케이. 그러면 보세요. 지각과 맨틀과 외핵과 내핵으로 구분되는데 외핵은 S파가 통과 못했네. 그죠? S파가 통과 못했어. 오케이. 깊이에 따라서. 오케이. S파가 통과 못했어요. 그러면 S파가 통과 못했다라는 얘기는 외핵이 기체 상태는 아닐 거 아니야. 그죠? 그러면 무슨 상태로 추정될 수 있다? 액체 상태로 추정될 수 있다. 이거는 매우 중요합니다. 이것 때문에 외핵이 액체 상태고, 그 다음에 철과 주로 니켈로 되어 있고, 얘네들이 유동성을 갖고 있다. 그래서 다이나모 이론이 나타나요. 아시겠죠? 그래서 지구 자기장의 아, 형성에 큰 역할을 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외핵의 액체 상태라는 게 꽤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지각은 간단하게 뭐 대륙 지각과 뭐 해양 지각으로 나누어지고, 해양 지각은 뭐 밀도가 크고 해양, 아, 대륙 지각은 밀도가 작고, 그래서 음, 이 밀도 차이에 따라서, 어, 다양한, 어, 지형이 나타난다는 거. 그 정도로 뭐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그죠? 이건 뭐 설명 다 올려놓은 건데 사실은. 그 다음에 맨틀은 고체 상태입니다. 주로 감람원질 암석으로 돼 있고, 거의 대부분 여기 있네요. 팔십 퍼센트를 차지한다는 거. 오케이. 그 다음 외핵이 액체 상태로 되어 있다는 건 매우 중요합니다. 액체 상태로 되어 있다는 거. 왜 그렇다고 그랬어요? S파가 통과하지 못하기 때문에 액체 상태로 추정한다는 거. 그 다음에 철과 니켈로 되어 있고 유동성을 갖고 있다는 거. 내핵은 다시 고체 상태입니다. 그리고 얘의 주성분도 역시 철과 니켈로 되어 있다. 뭐 이 정도, 이 정도. 오케이. 그래서 여기 있네요. 액체 상태이면서 대류가 일어나 지구의 자기장을 형성한다. 지구의 자기장을 형성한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철이라는 건 자유전자를 갖고 있으니까, 그죠? 자유전자를 갖고 있으니까 만약에 여기가 지각과 mantle이라고 친다면, 어, 그리고 여기가 외핵이라고 친다면 이 외핵이 액체 상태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철로 되어 있고 자유전자로 되어 있다. 그 다음에 액체 상태니까 유동성을 갖겠죠? 어, 유동성이 있다. 그러면 자유전자의 이동이 가능하죠. 흐름, 흐름이 가능하죠. 그러면 자유전자의 이동을 우리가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웠던 것처럼 전류를 형성할 거예요. 그렇죠? 어, 전류를 형성하고 이 전류에 의해서 앙페르의 법칙에 따르면 자기장을 형성하겠죠? 자기장을 형성. 그래서 어, 자기장을 만든다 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어딨어? 자기장. 됐죠? 이러한 이론을 다이나모 이론이라고 합니다. 다이나모 이론. 좀 한 발짝 더 들어가면 이 자기장 때문에 지구 자기장이 생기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걸로 인해서 밴 엘렌데를 만드는 거예요. 밴 엘렌데. 오케이? 그래서 밴 엘렌데를 만들고 이 녀석이 태양으로부터 오는 태양풍, 유해한 입자, 태양풍, 유해 입자, 유해 입자를, 아이 글씨가 왜 이래? 유해 입자를, 아이 다시 유해한 입자를 막아줍니다. 막아준다. 아시겠죠? 이 정도로만 정리하면 끝납니다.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사이먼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